우즈베키스탄과 부탄 정상은 13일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통화를 갖고 신종 감염증 검진을 위한 한국의 진단키트를 요청했다. 문 대통령은 지난달 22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한중 정상통화를 시작으로 이번 사태 이후 25번째 릴레이 정상통화를 갖고 감염증 대응을 위한 국제협력 차원에서의 지원을 약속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후 4시부터 약 25분간 샵카트 미르지요예프 대통령과의 한 우즈벡 정상통화를 오후 5시부터 15분간 로테이 체링 부탄 총리와의 한 부탄 정상통화를 각각 갖고 감염증 대응 양자 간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에서 전했다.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은 감염증 대응 협력을 위한 문 대통령의 24번째, 체링 총리는 25번째 통화에 해당한다. 정상통화 때마다 한국의 진단키트를 지원해 달라는 요청은 빠지지 않았다. 앞서 문 대통령은 한중 정상통화, 한 이집트 및 한 아랍에미리트, 한 터키, 한 프랑스, 한 스웨덴, 한 스페인, 한 사우디, 한 미 정상통화, 한 캐나다, 한 리투아니아 정상통화, 한 에티오피아, 한 불가리아 정상통화를 했다. 4월 접어들어서는 한 콜롬비아 및 한 덴마크, 한 베트남, 한 페루, 한 호주, 및 한 폴란드, 한 에스토니아, 한 인도, 한 우크라이나 정상통화를 소화했다. 주말을 제외하면 평균 이틀에 한 번꼴로 대응 협력을 위한 정상 외교 강행군을 소화하고 있는 셈이다. 문 대통령이 한국형 방역 모델을 매개로 국제사회에서의 관련 의제의 주도권을 확보했다는 평가가 나온다. 미르지요예프 우즈벡 대통령은 이날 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한국의 의료 전문가를 파견해 준 데 대한 사의를 표하며 한국의 방역 시스템을 전체로 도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했다. 문 대통령은 우즈벡 정부의 한국 교민 귀국 지원을 위한 임시항공편 승인과 한국 기업인의 입국 제한 완화 조치 결정에 감사의 뜻을 전했다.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은 한국에서 파견된 의료 전문가가 한국의 선진 방역 노하우와 치료 경험을 공유해주고 있어 우즈벡 정부와 국민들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다. 문 대통령은 지금 감염증 위기를 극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국제사회의 협력과 연대라고 생각한다면서 한국은 대응을 위한 국제연대에 있어 적극적인 역할을 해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우즈벡이 상황 초기 엄격한 입국 제한 조치를 시행하는 중에도 우리 기업인들에 대해 특별하게 입국 제한 조치를 완화하고 양국 국민 귀국을 위한 임시 항공편 운항을 허가하는 등 협조해 준 데 대해 감사하다고 했다. 우즈벡은 건강증명서를 소지한 기업인 입국 시 제한 조치를 완화해 달라는 우리 정부의 제안 이후에 한국 기업인 46명에 대해 세 차례에 걸쳐 입국 시 시설 격리를 면제한 바 있다.
문 대통령은 또 우즈벡 정부가 우리 국민 귀국 지원을 위해 임시항공편을 주 1회 승인해준 것을 언급하며 우즈벡 정부가 양국 국민들의 귀국 지원을 위해 임시항공편이 운항될 수 있도록 협조해준 것에도 감사드린다고 거듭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은 우리 정부가 우즈벡으로 의료 전문가를 추가 파견할 예정인 것에 감사를 표했다. 그러면서 한국의 방역 경험과 시스템을 온전히 도입하고 싶다며 계속적인 전문가 파견 지원, 보건 당국 간 협력 체계 구축 및 진단키트 등 방역물자 지원을 요청했다고 강 대변인은 전했다. 문 대통령은 두 나라가 이번 사태를 성공적으로 극복해 두 나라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해나가자고 제안했다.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은 감염증 사태가 진정되는 대로 고위급 교류, 재개 등 두 나라 간 협력을 가속화해나가자고 화답했다. 문 대통령은 체링 부탄 총리와의 통화에서는 부탄의 국민행복지수 지표를 언급하며 부탄 정부가 국민소득 대신 GNH 지수를 지표 삼아 사람 중심 국정 운영을 하고 있는 것에 감명을 많이 받아 한국의 국정 운영에 참고하고 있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새정치민주연합 시절인 지난 2016년 7월 네팔 지진 피해 지역에서 봉사활동을 한 뒤 부탄을 방문해 당시 톱게 총리, 오라 국민행복위원장 등과 GNH를 주제로 대화를 나눈 바 있다. 체링 총리는 현재 부탄에 가장 시급한 것은 한국의 진단키트라면서 긴급 지원을 요청했다고 강 대변인은 전했다. 문 대통령은 우리 정부는 보건의료 취약 국가들을 대상으로 진단키트 등을 인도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가능한 많은 국가들에게 도움을 줄 계획이라며 부탄 측 요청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화답했다. 문 대통령은 감염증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것은 국제사회의 긴밀한 협력과 연대라면서 보건의료 취약국가 지원을 위해 국제사회가 더욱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